제7경주 우수급 경주 시작됐습니다. 4번 이성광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이어서 1번 김환윤 선수, 뒤쪽은 3번의 송승현, 5번 김영석, 6번 장찬재, 바깥쪽은 7번 조준수, 2번 진성균 선수 이제 4코너 지나고 있습니다. 7번 조준수, 7번 조준수 그리고 6번의 장찬지 선수와 2번 진성균 선수가 바깥쪽에서 탐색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7번 조준수, 7번 조준수 선수 뒤쪽은 6번의 장찬지 선수, 바깥쪽으로 2번 진성균 선수, 2번 진성균 선수가 4번 이성광 선수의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 득점에서 앞서 있는 선수가 94점대 1번 김환윤 선수, 그리고 93점에 2번 진성균, 92점에 5번 김영석 선수가 되겠습니다. 7번, 4번, 6번, 2번 뒤쪽으로 1번 김환윤 선수 어제 경주에서 선행으로 우승했습니다. 5번 김영석 선수가 어제 경주에서 마크 작전 2착했습니다. 제7경주 우수급 경주입니다. 7번, 4번, 6번, 2번, 1번, 5번, 3번 선수 1코너 통과. 7번 조준수, 4번의 이성광, 바깥쪽은 6번 장찬지 선수, 안쪽으로 2번 진성균 선수, 이어서 1번 김환윤 선수, 뒤쪽으로 5번 김영석, 이어서 3번의 송승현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4번 이성광 선수가 계속해서 피치를 올리고 있습니다. 4번 이성광 선수, 바깥쪽 저치린 선수는 1번 김환윤 선수입니다. 1번 김환윤 선수가 가볍게 넘어섰습니다. 1번 김환윤 선수 바깥쪽 추입하는 5번 김영석, 1번, 1번, 5번, 2번, 1번, 5번, 2번의 3파전으로 마무리된 제7경주 우승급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